안녕하세요, 미노리입니다. 저는 유학 전까지는 일본 회사에 취직해서 일반 회사원으로서 일하고 있었어요. 그 회사를 그만두고 유학을 갔는데 오늘은 왜 그렇게까지 한국에 가고 싶었는지에 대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얘기도 Let's 고도리!
미노리일기.
첫 번째는 한국의 분위기를 느끼고 싶어서. 제가 한국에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만으로도 너무 행복해져요. 그냥 길을 걷고 있는 만으로도 한글이 보이고 한국어를 들을 수 있고 식당에 가면 한국어를 얘기를 하고 지하철에 가면 한국에서만 들을 수 있는 음악 들을 수 있고 이게 행복한 공간이에요. 당연한 것인데 일본에 있으면 그 분위기를 느낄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살고 싶다는 거죠. 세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것이 가득한 나라라서 한국 음식, 카페, 패션, 음악, 화장품 아무튼 좋아하는 것이 한국에 많이 있어요. 한국 화장품으로 메이크를 하고 한국에서 산 옷을 입고 맛있는 한국 음식을 매일 먹고 이쁜 카페도 가고 좋아하는 거밖에 없으니까 그런 생활을 지내면 매일매일 행복하겠죠? 세 번째는 가보고 싶은 곳, 해보고 싶은 곳이 너무 많다. 식당이나 카페도 그렇고 에버랜드도 가보고 싶고 지방여행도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한복을 입거나 한국 헬스장도 가보고 싶고 그런 가보고 싶은 장소나 해보고 싶은 곳이 엄청 많이 있는데 역시 여행으로 가면 시간이 부족하고 여행이면 할 수 없는 것도 많아요. 그렇다면 한국에 실제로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됐어요. 네 번째는 한국인을 좋아하니까. 처음에는 K-팝이나 드라마를 보고 한국 분들에게 관심을 가지게 되고 실제로 여행으로 가면서 한국 분들에게 따뜻한 마음이나 여러 가지 느낀 게 있었어요. 그 이후는 점점 한국 분들을 좋아하게 되고 이쁜 분도 멋있는 분도 많고 아, 저도 한국 분처럼 되고 싶다 그런 동경하게 되고 한국인 친구를 사귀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한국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는 역시 직접 그 나라에 가는 게 제일 좋죠. 그래서 한국에 가기로 했어요. 자, 이번 얘기도 어땠었어요? 다른 이유도 많이 있는데 아무튼 제일 큰 이유는 한국을 좋아하니까 이거죠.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おしまい。く。